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데뷔하게 된 CCS 소속 살펴본 수녀 서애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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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을 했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나이는 21살, 살펴본 수인이에요. MBTI는 인프피, 조금 소심한 편이랍니다. 저의 데뷔 방송 어떠셨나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기분을 설명하기가 조금 두루뭉술해요. <laughs> 정말 정말 앞으로도 잘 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의 죄를 먼저 약간 고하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서애님도 죄를 고하나요? 네, 저도 제 죄를 고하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건 제 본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원래 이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이걸로 방송을 한 달이나 해버려서 지금 곤란해요. 매우 매우 곤란합니다. 저 지금 제 방송 좀 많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가면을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원래 나긋나긋하고 친절한 느낌이 아니란 말이죠. <laughs> 수녀 관련해서 공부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여기 그냥 이름만 성당이지 여기 보육원 맞아요, 사실. <laughs> 관련된 그런 거 해본 적 없고요. 몰라요, 저. <laughs> 자꾸 저한테 약간 교회 관련, 성당 관련해서 뭔가 물어보시는데 저 그런 거 들어올 때마다 너무 혼란스러워요. 저 잘못 답하면 바로 그냥 날아갈 것 같아서 말할 때마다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요? <laughs> 자꾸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지 말아주세요. 저 그런 거 몰라요.
뭐야, 결국 그 스그청이잖아. 다미한테 뭐라 하지 마요.
아이, 뭐 그 대화할 때마다 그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자꾸 내가 그 할 말이 없어. 아, 이거 잘못 말하면 이거 그냥 날아갈 것 같은데 이러면서 너무 조심스럽게 대화하니까 방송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laughs> 이름부터가 시스터 서애잖아. 나만 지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사장님이랑 같이 정했어. 몰라. 가면 너무 벗어던졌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제 성격이에요. 근데 이거 천천히 풀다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이 성격 고정돼가지고 진행될 것 같아서 좀 불안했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 풀 타이밍을 너무 못 찾았단 말이야. 원래는 한 일주일만 하고 원래 제 성격으로 방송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아니 이게 잘못 잡혀버렸다니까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거 속았어가 아니라니까요, 이거. 이건 다미들도 잘못 있어요. 다미들이 자꾸 나대나대 해주니까 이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도 되는지 모르겠잖아요, 이거. 적당히 갈구란 말이야. <laughs> 아니, 다 괜찮다고 하면 내가 뭘 해야 되는데. <laughs> 다미가 계속 나대나대 한다면 서애님 성격을 바꿀 수 있다고? 아니야, 싫어. 난 내 성격 좋단 말이야. 바꾸고 싶지 않아. 근데 계속 그렇게 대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시스터 세네 프로젝트. 에반데.
고 재밌으니까 서애님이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그게 문제라고, 그게. <laughs> 그게 문제라고. 아니, 여러분 들어봐봐요. 사람이 100번 잘하다가 한 번 삐끗하면 욕을 먹는다니까요? 내가 이거 하다가 잘못해서 삐끗 나와 그러면 큰일 난다니까? 그치만 원래 내 성격으로 하면은 아이 뭐 얘는 원래 그러니까 하면서 넘어갈 수 있잖아요. 하고 싶은 거 하라고 맨날 하면은 나는 내가 혼자 여러분한테 의견 물어봤잖아. 근데 왜 자꾸 돌아오는 대답은 나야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는 건데 도대체 왜? 그 맛있긴 하다고요? 에반데. 아, 그런 IP 이러네? <laughs> 아, 정신 나가 진짜. 아, 진짜 설정이 있는 <laughs> 그런 설정. 진짜 죽인다. 이러니까 내가 원래 성격 풀기가 힘들지. 암튼 제가 고해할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욕도 많이 하는 편이고 게임도 많이 하고 <laughs> 욕도 해주시나요? 아니, 물론 그 사람 대상으로 바로 직설적으로 박진 않아요. 직설적으로 박진 않지만 원래 욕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
아, 오늘 고해성사라고 하고 다같이 RP 설정하는 날이구나. 서애님 직구더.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
무서운 서애님이셨군요. 드득.
왜 화내니까 돈 줘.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 뒤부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방송하렵니다, 여러분. 고민 많이 했어요. 솔직히 한 달 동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미 굳어져 버렸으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약간 고민을 좀 많이 했어. 두세 달 고민하면 고정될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어제 새벽에 <laughs> 그 사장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했어. 내가 거기서 히스테릭 부렸어. 나 이거 힘들어! 이러면서 소리 질렀어, 어제. <laughs> 그럴 거면 그냥 성격 갑자기 그냥 풀어버려. 그러다가 이제 더 늦췄다가 큰일 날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냥 풀어버리라고 해가지고 오케이 그럼 그냥 오늘 빠꾸 없이 풀어버리겠어요 이러면서 풀었단 말이야 오늘. 더 이상 못 버티겠다고 본성 풀어도 되냐는 서애님 생각하니 밥을 5공기는 더 먹겠어요. 와우.
그래서 잘 놀리고 있잖아요. 지금도 우턱해서 우다다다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서애님은 조신한 수녀야 땅땅땅.
나의 성격을 조신한 쪽으로 들고 가지 마세요.
저는 원래 게임할 때 소리 엄청 지르고 확률형 게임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쭈짜짜 하지 마. 그냥 어린이집에 던져버리기 전에 그냥 20시간 어떻게 했냐고요? 정신력으로요. 괜히 사장님이 저한테 독하다고 한 게 아닙니다. <laughs> 예, 백치미는 진짜냐고요? 모르겠지만 암튼 그냥 멍청한 건 맞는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내숭을 떤 거면은 그냥 본성 아니요? 내가 본성이 중간중간에 튀어나왔는데 그거 참고 한 거예요. 다미들 죽방 얼마나 참으셨나요? 솔직히 마음속으로 이상한 말 하는 놈들 다 그냥 밖으로 던져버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방송 끈 뒤에 뒤에서 현타 와서 방탕하게 놀았다는 거죠? 방탕하게 논 게 맞나? 놀긴 했어요. 놀긴 했는데 방탕한 것까진 모르겠네요.
이제 버튜버 최적화 뚜따뚜따따 아기로 만들어주지.
만지지 마세요. 컨셉을 잡은 자신은 얼마나 만망했나요? 한 일주일 후부터? <laughs> 데뷔하고 한 일주일 뒤부터? 이거 좀 잘못됐는데? 금방 풀 것 같았는데 왜 한 달이나 하고 있지? 이러면서. 후원 리액션도 바뀌나요? 글쎄요. 후원 리액션. 다미야 사랑해. 예, 감사합니다. 사랑이 이상해요? 아니 왜요? 사랑해줬잖아요. <laughs> 왜 사랑해줘도 뭐라고 해요? 영혼이 없다고요? 아이, 싫어요. <laughs> 그동안 다미 사랑 안 하셨나봐. 저의 죄를 사죄합니다. 서맨.